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일 년 일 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역대하 이십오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십오 장에서는 요아스의 아들인 아마샤의 선정과 악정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신복들의 문제를 잘 해결하고 에돔과의 전투에서 여호와를 의지하여 승리합니다. 이후 세일 자손의 신들에게 경배함으로 선지자를 통해 저주의 말씀이 선포되고 유다와 이스라엘의 전쟁에서 패하게 됩니다. 특히 선한 정치 속에서는 에돔과의 전투에 북이스라엘에서 고용한 용병들과 함께 전쟁에 나감이 옳지 않다는 선지자의 말에 순종합니다. 그러나 악한 정치 때에는 북이스라엘과의 전투에서 전력이 우세했으나 우상을 숭배하고 의지했으므로 패배하게 됩니다. 이십육 장에서는 아마샤의 아들 웃시야의 통치를 다루고 있으며 정직히 행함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형통케 하심으로 성읍을 건축하며 정복사업을 활발하게 펼쳐서 많은 나라들을 속국으로 만들게 됩니다. 농사를 좋아함으로 농업이 활성화되고 수많은 군대 양성과 다양한 병기 제작을 진행하면서 점점 더 강성해졌습니다. 이에 교만해진 웃시야는 여호와께 범죄하여 성전에 들어가 향단에 분향하러 하다가 나병에 걸려서 일생을 살게 됩니다. 이십칠 장에서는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통치하게 되었고 정직히 행하였으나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고 백성들은 부패하였습니다. 요담은 건축과 증축을 통해 다양한 업적을 세웠고 암몬 자손과의 전투에서도 승리함으로 다스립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걸어감으로 점점 더 강성해지는 모습과 왕에 관해 일반적인 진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팔 장에서는 아하스의 통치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우상을 숭배함으로 하나님께서 적들의 손에 넘기십니다. 유다를 공격한 이스라엘이 유다의 포로들을 끌고 갈 때에 선지자 오뎃의 예언 앞에서 돌이켜 포로들을 풀어줍니다. 아하스는 에돔과 블레셋 등 주변 나라들의 공격을 막고자 앗수르에게 도움을 청하였으나 도리어 공격당합니다. 아하스가 여호와께 범죄하여 아람 왕들의 신을 섬기고 여호와의 성전 기구를 부수어 하나님의 진노를 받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역대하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앗수르 왕 디글렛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아하스는 유다의 왕이었지만 그에게 이스라엘 왕이라고 부른 것은 북이스라엘을 쫓아 악하게 행한 것을 빗댄 것입니다. 아하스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앗수르라는 힘있는 나라를 의지하여 에돔과 블레셋을 무찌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앗수르는 도움을 요청한 유다를 돕기는커녕 도리어 공격하여 수많은 재물들을 가져가 버렸습니다. 세상 군왕들의 도움을 구했던 아하스는 도리어 공격을 당해 아무런 유익도 얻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을 구하기보다 다른 것으로 하나님을 대신하였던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기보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과 삶으로 살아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의지하며 우상이나 물질을 결단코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견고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세상 유혹을 이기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의지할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 사람과 돈, 물질, 명예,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때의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을 의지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Holy Five!